연아, 누나 이름 뭐야? 호해줄게. 누나 이름 뭐야?
응.
누나 이름 뭐야? 어?
저는, 한정은,
아빠 이름은?
던대건,
할머니 이름은?
간반들,
엄마 이름은?
모르겠다.
엄마 모르겠다.
응, 이거, 보내미, 내도,
엄마 공예민. 연아, 누나 이름?
산정은, 네.
아빠 이름?
누나가 말해줄게.
아빠 이름, 아빠 이름.
누나가 말해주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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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말해.
아니야, 누나가.
<laughs> 아빠 이름 뭐야? 어? 아빠 이름 뭐야? 유한아. 유한아, 아빠 이름 뭐야? 유한아, 아빠 이름 뭐야? 아야, 삼촌, 아빠. 유한아. 편유아. 편유아. 아빠 이름 뭐야? 예?
<laughs>